안녕하세요. 왠지 모르게 끌리는 사람, 왠끌사 경력설계 전문가 박숙희입니다. 네, 얼굴을 보여드리지 않는 대신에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이 영상 굉장히 꿀팁 영상입니다. 어, 혹시나 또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꿀팁 영상이니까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본인의 어떤 비즈니스에 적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네. 자, 그러면, 아, 자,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제 마우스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지요? 자, 마우스 색깔과 마우스 크기, 그리고 어떤 그 중요한 부분에, 어, 이렇게 집중할 수 있도록 마우스를 이렇게 작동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 꿀팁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본인의 노트북에 어, 검색창에 여기 보시면 설정 부분을 본인의 노트북의 설정 부분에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보시면 여기 설정에서 뭐라고 치시냐면요. 마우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우스 설정, 설정 변경, 예, 그냥 설정 변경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네. 누르고 나면 이렇게 이런 화면으로, 어, 나오게 되고요. 먼저 여기 마우스 및 커서 크기 조정을 눌러주시면 마우스 크기, 색깔 이런 것들 다 변경하실 수 있고요. 또 추가 마우스 옵션이 있어요. 요것도 굉장히 또 좋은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먼저 마우스 크기, 어, 왜 마우스 크기를 조절해야 되냐면 줌 강의하시는 분들 온라인으로, 어, 줌이든 어떤 다른 플랫폼을 가지고 많이들 시스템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을 하시고 계신데요. 어, 사실은 그 온라인 상에서 줌 안에서 또 다른 구글이나 네이버나 이런 걸 연동해서 강의를 하시다 보니, 어, 마우스가 굉장히 좀 작거나 그럴 경우에는 학습자분들이 모니터 안에서, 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대학 교수님들은 뭐 이렇게 펜을, 어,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펜을 사용하시지 않더라도 마우스 크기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기능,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자 하는 그 기능을 아신다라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 커서 한번 눌러보아 주시고요. 여기서 포인터 크기 변경, 여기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어요. 색깔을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변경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그냥 손을 안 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앞으로 돌아가셔서 추가 마우스 옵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어, 마우스 속성이라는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포인터기 눌러주셔서, 네, 포인터기 눌러주시면 일반 선택은 이런 건데요. 그 여러분들께서 뭐, 음, 여러 가지 어, 선택하실 수 있어요. 뭐 펜을 선택하시든 이걸 선택하시든 선택하셔서 어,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요렇게 해서 하나씩 선택하셔서 사용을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포인트 옵션에 들어가셔서 여기 컨트롤 키를 누르면 포인터 위치 표시가 되어 있죠. 이 부분에 여러분들은 체크가 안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체크를 해 놓으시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체크하시고 확인을 딱 누르시고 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어, 이렇게 파워포인트 내용의 글자를 뭐 이렇게 설명을 하실 때, 자, 여러분 여기 왼쪽에 있으시잖아요. 이 왼쪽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자, 왼쪽. 네, 이 왼쪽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비활성 창을 가리킬 때 스크롤을 켜주세요. 보이시나요? 네, 여기 그리고 추가 마우스 옵션에 어, 이렇게 해주세요. 어, 학습자분들이 강의 들으실 때 이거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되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본인의 커서를 그 부분에 갖다 대고요. 컨트롤 키를 계속 눌러주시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형성되어서 집중할 수 있게끔 중요한 것들을 설명하실 때는 요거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어, 시각적으로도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같이 함께 공유 어, 하고자 합니다. 자, 확인 버튼 꼭 눌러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어, 아주 미세한 부분이지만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 변경하셔서 어, 이렇게 학습자분들과 강의를 진행을 하시게 된다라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어, 굉장히 많은 도움이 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꿀팁이었죠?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면요. 여러분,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왠지 모르게 끌린 사람, 왠끌사 박숙희였습니다.